안녕하세요. 꿀멘토 장은주 강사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영상을 보시다 보면 동영상 하단에 반투명의 구독 버튼이 나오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내 채널의 구독 전환을 높일 수 있는 구독 워터마크 만드는 방법. 궁금하신 분은 지금부터 천천히 저만 따라오세요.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자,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파워포인트로 구독하기 워터마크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한번 좀 이렇게 위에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 놨죠. 만들어 놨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자료는 제가 어, 동영상 하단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파워포인트를 열어주시고요. 디자인 탭을 한번 클릭해 주실게요. 디자인 탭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슬라이드 크기. 슬라이드 크기를 먼저 한번 바꿔주겠습니다. 슬라이드 크기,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유튜브에서 워터마크 사이즈가 조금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가 가장 크고 예쁘게 잘 보이는 사이즈를 한번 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사이즈에다가요, 너비에다가 천하고 천 픽셀이라는 P, X 이렇게 천 피엑스라고 적어 주실게요. 그리고 탭키를 눌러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높이는 팔백팔십 피엑스 이렇게 만들어 주실게요. 그리고 확인. 그리고 맞춤 단추를 눌러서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저와 같은 사이즈로 만들어질 거예요. 음, 유튜브에서 워터마크 사이즈는 가로 세로 사이즈가 똑같은 정사각형 이미지를 넣으면 조금 작게 표현되고요. 가로나 세로가 조금 더 긴 이미지가 조금 더 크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해보다가 이 사이즈로 해서 만든 구독 버튼이 가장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사이즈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홈 탭으로 돌아가셔서 홈 탭에서 여기 도형 입력하는 부분 보이시죠? 도형 입력하는 부분에서 끝이 둥근 모서리의 사각형을 선택해 주실게요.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요. 우리가 만든 슬라이드 사이즈에 딱 맞게끔 이렇게 빨간 안내선을 보시면서 맞게끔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채널 아이콘 만들어 보셨죠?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도형 서식 보이시죠? 도형 서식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 선 보이시나요? 선, 네, 선, 선 없음 체크하겠습니다. 그래서 테두리가 없는 도형을 만들어 주시고요. 오른쪽에 지금 도형 서식 나와 있죠. 단색 채우기에서 여기 색깔 페인트 모양을 클릭하셔서 색깔을 골라주셔도 되는데요. 여러분들의 편의를 돕기 위해서 제가 왼쪽에 이렇게 색깔을 갖다 놨어요. 음, 다른 색깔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빨간색을 이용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유튜브 자체에서 사용하고 있는 로고를 가지고 와서 거기에서 색깔을 좀 뽑았거든요. 원하시는 색깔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 버튼에 있는 유튜브에 있는 색깔과 똑같이 하겠다라고 하시면 구독 색깔을 스포이드 찍어주시면 색깔이 바뀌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가, 가자를 클릭해가지고 클릭해서 이번에는 그냥 도형 안에서 클릭해 주실게요. 클릭하면 이렇게 깜빡깜빡하죠. 여기에서 가장 심플하게 구독하고 느낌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글자를 드래그 하시고 글자를 글자체를 바꿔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노토산스체 추천해 드렸죠. 어, 구독은 어, 우리 국내 분들만 아니라 전 세계 분들을 다 볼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글로벌적인 글꼴체로 노토산스체로 사용하겠습니다. 가독성도 좋고 예뻐서 네, 이렇게 해서 글씨 크기를, 글씨 크기를 키워주겠습니다. 항상 하지만 똑같이 만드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백삼십구 정도 했네요. 이렇게 글씨를 키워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끝났어요. <laughs> 너무 간단하죠. 어, 사실 워터마크 만들 때 첫 번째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저는 이 내용인데요. 내용에 요즘에 보면 로고를 넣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로고가 정말 구독하기 버튼인지를 유튜브 초보자분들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그 로고가 구독하기 버튼인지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구독이라는 그 암시를 줄 수 있는 빨간색과 흰색 글씨가 저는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봤고요. 음, 두 번째는, 어, 구독이라는 글씨 밑에 이렇게 영어 글씨도 예, subscribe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또 파워포인트 자체에서 피엔지로 내보내도 이 지금 보시면 이 하얀색 부분이 그대로 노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네모난 이미지로 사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 흰색 배경도 사실은 피엔지로 하고 난 다음에 날릴 수 있지만 우선은 우리가 구독 버튼을 만드는 게 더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여기 있는 것들을 사용하시고요. 다른 글씨를 넣고 싶으시면 글씨를 여러분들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배경을 날리는 건 제가 다음 강좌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지금 이 구독 버튼을 만들었어요. 만들고 그리고 나서 이 구독 버튼을 한번 내보내 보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단축키 뭐였죠? 에프 십이 번이었죠? 예, 에프 십이 번 눌러서 바탕화면에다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다가 구독 버튼, 그리고 파일 형식은 피엔지, 파일 형식은 피엔지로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저장. 이렇게 나왔을 때 지금처럼 슬라이드가 많은 경우에 현재 이 슬라이드만 이미지 파일로 만들 거다라고 할 거기 때문에 현재 슬라이드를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탕화면을 보면 이렇게 구독 버튼이라는 이미지 파일 하나가 생긴 걸 볼 수 있으세요. 파워포인트 창은 닫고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의 유튜브 채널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 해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여러분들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해 주실게요. 그리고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라고 보이시죠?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를 클릭해 주실게요. 자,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로 들어오셨으면 왼쪽에 보시면 채널 메뉴 보이십니다. 채널 메뉴 클릭해 주실게요. 그리고 세 번째에 있는 브랜딩이라는 메뉴 보이시죠? 브랜딩이라는 메뉴를 클릭해 주실게요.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한번 해봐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이거를 기존에 들어가 있는 워터마크를 삭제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삭제 메뉴 보이시죠? 삭제를 기존 워터마크를 바꾸시는 분들은 저처럼 똑같이 이렇게 삭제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어, 한 번도 넣어보지 않으셨던 분이나 기존에 넣으셨던 분들은 삭제를 누르시면 이렇게 워터마크 추가라는 메뉴가 보이세요. 워터마크 추가, 그죠? 이 메뉴를 클릭해 볼게요. 워터마크 추가를 누르셔서 여기에서 파일 선택, 바탕화면에 우리 조금 전에 만들었던 구독이라는 이미지를 열기 해 보겠습니다. 네. 파일을 열기 하시고 저장 버튼 눌러주세요. 이렇게 업로드한 워터마크라고 보이죠? 저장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이미지가 들어오죠? 여기에서 어, 첫 번째 표시 시간을 맞춰줄 수 있는데요. 동영상의 끝에 나오게 할 수도 있고 맞춤 시작을 해서 내가 언제부터 영상이 플레이가 되고 언제부터 워터마크가 나오게 하겠다라고 정할 수 있는데요. 특별한 거 아니면 전 전체 동영상을 추천드려요. 전체 동영상을 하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저의 구독 버튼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업데이트를 클릭해 주실게요. 근데 어, 워터마크를 한번 사용했던 분들께서는 이 워터마크가 바뀌는 게 바로바로 적용이 되는지 바뀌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번 테스트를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처음 이 구독 버튼을 만드시는 분은요, 구독 버튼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 구독 버튼이 적용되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려요. 반나절 정도요? <laughs> 네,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하셨으면 다 된 거니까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왼쪽에 있는 석삼자 메뉴를 클릭하셔서 여기에서 내 채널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영상 하나 확인해 봐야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 채널로, 채널에 있는 영상에 한번 들어와 보셨나요? 들어와 보니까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구독 버튼이 생성된 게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다 성공하셨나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 영상 하단에 구독 워터마크를 만들고 적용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강의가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제가 다음 강의를 만드는 데 커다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강의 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